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을 전한 선지자로 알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요시야 왕 때부터 시작해서 시드기야 왕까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그 지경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던 또한 선지자로 우리는 예레미야 1장을 통하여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가 포로로 잡혀가는 그들에게 전하는 편지 가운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있는데, 그 내용을 우리가 하나하나 지금 읽었지만 내용을 보면 사뭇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이해가 전혀 가지 않는 내용들이 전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포로로 잡혀가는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 그들을 향해서 오늘 4절의 말씀의 하반절에 보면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제 그 이후의 내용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편지로 전해졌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그들은 그 편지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인즉슨 그대로 그들은 순종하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순종하고 나아가기에는 그 편지에 적혀있는 그 내용을 토대로 하여 볼 때에 그들이 그 말을 듣기에는 너무나도 억울하고 전혀 말이 안 되는 듯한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용인즉슨은 5절부터 시작해서 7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먼저 보게 되는 내용이 무엇이냐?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 와중 가운데 집을 짓고 거기서 텃밭도 만들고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고 자녀를 낳으며 여러 가지 내용들을 그 편지 가운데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내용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신 내용이다라는 거예요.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곳에서 한쪽에서는 억울함도 있을 수 있고 어느 한쪽에서는 전혀 받아들일 수 없는 포로가 된 상황입니다. 어찌 보면 포로가 된 상황이기에 무엇을 하기에도 넉넉치 않고 녹록치 않은, 자유가 허용되었을지도 만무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 지금 포로로 잡혀가는 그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얼토당토하게 일상생활 가운데 포로로 잡혀갔더라도 내용인즉슨은 그냥 내용을 좀 정리한다면 바로 이런 겁니다. 실망하지 말고 어느 것에도 휘둘리지 말고 가서 터를 잡고 거기서 누리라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누리라는 겁니까? 어찌 보면 이러한 모습들은 사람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 일상 가운데 그 인생이 하나하나 세워가는 과정 가운데 나타나는 일들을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 나라에서 포로된 그 모습 가운데에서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는 하나님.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또한 말씀하실 때 거짓된 자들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을 테니 거기에 대해서도 미혹되지 말고 흔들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말은 뭐예요? 내가 보낸 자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이나 거짓 선지자들이 그때에도 그들 가운데 난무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사단 마귀의 역사 가운데 그들에게 수많은 미혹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들을 힘들게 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핵심적인 내용의 결말은 바로 10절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 이유, 너희가 그렇게 지내야만 하는 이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고 포로의 신분이라 할지라도 거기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힘들다 할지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그렇게 살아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요 목적이 되는 그 말씀이 10절 말씀에 드러나 있다는 것입니다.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해서 너희들이 어떻게 있던 너희의 땅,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 사실 이 얘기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익히 많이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지키시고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성경을 통하여 볼 때 우리가 받은 바 하나님이 이루신 그 약속 가운데 최고의 궁극은 바로 무엇입니까? 메시아 예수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게 하시며 우리에게 구원을 성취하는 그 역사로 인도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이보다 큰 성경에서 나타나는 약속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70년이 차면 70년이라는 시간을 지금부터 하루, 이틀, 3일, 4일 이렇게 쉬어가지고 365일에다 365일 곱하기 70 생각만 해도 숫자가 엄청난 거예요. 그러한 기나긴 시간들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이방 땅, 그것도 포로로 잡혀가 있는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나아가기에는 애매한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는 사뭇 다르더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요한 사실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운데 그 기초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뜬금없이 우리가 전혀 모르는 가운데가 아니라 하나님은 어느 순간인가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안에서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기초로 하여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러한 사실 가운데 그들의 생각과는 사뭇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편지로 받고 그들이 순종해야만 하는 그러한 지경 가운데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올바로 익히 알 수 있도록 말씀하여 주시는 대목이 바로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는 얼마나 친절한 하나님을 만납니까? 사람들이 우왕좌왕합니다. 믿을 수 없어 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으라는 건가? 나의 앞으로의 포로된 삶은 이제 죽었구나. 이런 심정 가운데 실망하고 낙담하는 그들 가운데 그들의 생각이 잘못됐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러하기 때문에 너희는 순종해야만 하라고 친절하게 일러주신 하나님. 이것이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느냐는 사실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 오늘 말씀의 제목이 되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조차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가지신 그 마음을 그 자신이 이미 알고 있고 그 알고 있는 사실을 그들에게 익히 말씀하신 가운데 설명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친절하신 우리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하여 하나하나 일목요연하고도 정리하시며 그 안에서 세밀하게 보여주시기 위하여 늘 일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밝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방 땅에서 포로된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의 삶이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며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안에서 이루실 그 약속 안에서 마땅히 그들을 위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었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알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내용은 바로 무엇입니까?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엔 바로 뭐예요? 미래를 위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옛날에 보면은 목회자들 같은 경우 특히나 하나님 말씀을 전하잖아요. 근데 옛날 어떤 시점에는 목사님들이 예를 들어서 미래를 위한 준비로 보험이나 뭐 이런 것만 들으면 그런 이야기를 듣는 성도들이 시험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었던 때가 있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니, 하나님이 지켜주실 텐데 세상 사람들이나 하는 그 보험을 왜 들어? 그럼 그 이야기를 듣고 사뭇 실망하고, 아니 목사님 왜 그러실까? 믿음 없음이라고 단정하고 잘못된 신앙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믿음 안에서만 아니라 옛날에 보험이라는 것이 정착되기 전에는 어느 누구든지 보험 들으라고 얘기하면 가지는 마음이 뭐냐면 나 빨리 죽으라고 그거 들으라고 하는 거야 이러면서 듣기 싫어했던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지한 때입니까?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형편과 사정이 안 좋아서 보험을 못 들었다가 낭패를 당하는 경우들이 있을지 몰라도 보험 하나쯤은 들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잘 알지 못하고 또한 깨닫지 못하고 나아간다면 무지하고 때로는 억울하고 때로는 마땅히 누려야 될 것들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억울한 순간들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인간이 살아가는 삶은 늘 때마다 넘어지고 쓰러지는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쓰러지고 넘어지는 삶 가운데 절망 중에 절망이 될 수밖에 없는 포로된 자들의 삶. 그런데 그 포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건 다 누구 때문이에요? 결국엔 그들 자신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과 목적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밝히시고 오늘 이러한 내용으로 그들에게 알리시며 그들에게 순종할 수 있도록 말씀하시는데 그들은 사뭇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친절하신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세밀하신 우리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하나 일목요연하게 밝히시고 설명해 주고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을 통하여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늘 묵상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묵상하다가 보면 내 생각과는 사뭇 다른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때에도 내 생각이 무엇이 잘못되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것이 있으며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인지에 대하여 감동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삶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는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 없는 것처럼 인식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라고 말하면서도 실제 예배를 드리고 나서도 우리의 일상은 세상과 짝하며 살아가는 일상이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특히나 이 포로된 자들이 우리들 자신임을 기억하며 우리들 자신이 그럴 수도 있다라고 여기며 오직 하나님이 아니시면 안 된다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평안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평안을 은혜로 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주일 예배 가운데 말씀을 전할 때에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시고 그 얼굴을 우리 가운데 향하신 가운데 그 얼굴을 드심으로 은혜를 베푸시고 평화를 평강을 베푸신 우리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토대로 하여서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아니면 아니 된다는 삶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바 그 미래와 희망을 누리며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사실이 바로 바벨론 포로된 이들이 귀환되어지는 역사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감동케 하심으로 쓰셨던 바사제국의 왕이었던 고레스를 통하여 고레스 칙령 가운데 귀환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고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여기서 한 가지 70년이라는 기한의 내용을 한 번 더 상고하는 의미에서 설명을 드린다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남유다가 멸망되어진 때인 기원전 586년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이야기하는 제2성전이 완공되어진 기원전 516년까지의 그 시간인 70년을 바로 오늘 10절에서 말씀하는 70년의 포로기라고 우리는 이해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러주시고 알려주심으로 끝맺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어지는 12절, 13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더 큰 은혜요 소망을 갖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12절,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나는 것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예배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제일 속상하고 안타까운 모습들을 볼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어느 누구에게 질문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부목사로 사역할 때도 어느 청년에게 이야기하면, 청년에게 질문하면 청년이 안타까워하고 속상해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제가 교회 다닌 지 그래도 꽤 됐는데요, 저는 하나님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을 어떤 신비한 세계 가운데에서 취해가지고 생각하면 하나님을 우리는 영영히 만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기도하면 어떻게 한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면 물론이거냐 어떻게 하신다? 만나 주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나는 게 바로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얼굴을 마주할 때 그 얼굴을 마주함 가운데 인격적인 교제 안에서 누리는 바 그 은혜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일진데, 그 하나님을 만남을 아침 주일 예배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세 가지 방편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그리고 또한 이 시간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더군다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순간순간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마다 난 하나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이러한 어리석고 무지한 소리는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시며 우리에게 말씀 없이는 살 수 없게 하시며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게 하시며 또한 그 가운데 예배를 드리지 않고는 살 수 없게 하실 때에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늘 우리를 만나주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그 계획과 하나님의 그 약속은 반드시 그렇게 하신다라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마지막 절인 14절에서 말씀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이러한 은혜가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이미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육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다 보니까 때마다 실망하고 낙담하고 좌절하고 이러한 일들이 늘 반복되는 것을 느낍니다. 저도 그러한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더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는데, 내가 너와 함께하는데, 내가 너를 만나는데 너가 그렇게 흔들릴 이유가 무엇이냐. 그렇게 무장시키시고 살게 하신다는 것이 예수함께 속한 성도들이요, 또한 혹여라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거림직한 마음이 있거나 뭔가 아니된 마음이 있다면 오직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마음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며 온전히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일하심 안에서 반드시 그 일들을 밝히 이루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러한 일들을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이 말씀의 제목 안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시선을 향하시고 그 얼굴을 향하시고 그 손을 향하시고 그 발을 향하시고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우리에게 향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생각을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근데 그 말씀하여 주신 가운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자신조차도 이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조차도 우리에게 향하신 그 생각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생각을 이미 너에게 말했지만 그 생각을 지금 이 순간 너에게 말하는 이 순간조차도 내가 그것을 알기에 반드시 그렇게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이처럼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어디서 발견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오직 하나님을 통하여 밖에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베풀어졌습니까? 우리의 예수님께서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심으로 공생의 삶을 사시며 하나님 나라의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그 가운데 그 구원이라는 회복이라는 역사를 수많은 약한 것들과 수많은 병들을 고치시는 치유 사역과 회복의 사역을 통하여 보이시고 결국에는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십자가 구속으로 말미암아 베푸신 그 이루신 약속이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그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힘들고 어려운 시대라고 얘기하는 것, 사실 우리가 길을 걸어가다 보면 사람들 표정 하나만 봐도 웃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이 시대를 보면서 야, 지금 시대가 힘들긴 힘들구나. 힘들긴 힘들어. 힘들다는 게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어느 누구를 보더라도 다 힘들어 보이는구나. 그리고 들려지는 소식만 들어도 보면 어때요? 다 듣기에 거북스럽고 힘든 얘기밖에 없잖아요. 동의되어지는 이야기 별로 없잖아요. 그러다가도 그나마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 들으면 어느 누구들이 하는 이야기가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살맛 나는 세상이다. 그래도 우리가 살 이유가 있구나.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좀 보게 되는데, 근데 우리는 그러한 것들과는 사뭇 다르잖아요. 뭐예요? 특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되어 세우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14절 말씀을 통하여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다시 돌아오게 하되 있던 바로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라는 이 회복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죄와 사망 가운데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 생명 가운데 나옴에 십자가 구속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계획과 목적이 약속으로 성취되어지는 현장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며 한 주간도 힘을 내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늘 때마다 세밀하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간들은 뭐 하나를 놓치게 되고 온전히 다 베풀어 주어도 그 가운데 이것이 저렇네 저것이 저렇네라고 생각하고 판단하기 마련이지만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전적으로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실을 기억할 때 그 말씀을 받는다면 우리는 힘을 내어 살아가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힘을 내어 살아갑니까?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키시고 우리의 기쁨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때 예수함께교회 이 아름다운 예배당이 아름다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로 채워지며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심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바로 그날이 하루속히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12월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2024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너무나도 큽니다. 저 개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세우셨고 교회 가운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고 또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보람을 느끼고 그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깊은 그 은혜의 감동이 있게 하신 하나님.
하지만 일상의 삶이 여러모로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그런 것처럼 저도 마찬가지 느끼며 살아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조차도 저는 감히 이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전한다면 하나님께서 능히 이기게 하셨노라. 그 사실을 저는 과감하게 여러분들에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없으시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예수함께교회 우리의 신앙의 고백 가운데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늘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올해 2024년도가 지나가는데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이 제목처럼 우리에게 풍성함으로 어느 것 하나 채워지지 아니하는 것이 없이 풍성하게 채우시고 은혜를 베푸신 우리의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한 주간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